2 함수의 극한입니다. 1번. 1번은 지금 그래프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묻고 있으니까 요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되겠죠. 예, 그래프를 그리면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면 x절편이 y는 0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텐데 여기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올릴 거야. 그리고 원래 이제 꼭지좌표 0, 마이너스 1이니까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여기가 1이 되겠지. 그럼 이제 y는 t를 그릴 건데 y는 t를 그리면 음수 쪽에서는 답이 없죠. 그리고 0일 때는 답이 두 개고 t가 음수일 때는 답이 없고 t가 0일 때는 두 개고 그 다음에 t가 0하고 1 사이에 있게 되면 이렇게 있는 게 답이 4개가, 교점이 4개가 되지. 그 다음에 t가 1일 때는 이렇게 세 군데서 만나고 그 다음에 t가 1보다 크면 이제 두 군데서 만나겠죠. 이렇게. 그럼 이게 지금 ft고 지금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거는 1에서의 자극한 1보다 작을 때를 하는 거니까 얘를 하는 거죠. 얘를. 그래서 답이 4가 돼야 되고 f1의 값은 3이 돼야 되고 1에서의 우극한은 1보다 클 때 이걸 얘기하는 거죠. 2. 따라서 얘네들을 더하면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지금 0분의 0꼴 극한은 언제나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지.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분자도 0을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돼요. 미분하면 1이고 미분하면 f'(x인데 0분의 0꼴이 깨졌으니까 이제 f'0이 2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분모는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분자도 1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미분하면 분모가 2x-1이고 분자가 f'(x인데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1분의 f'1이니까 f'1이 3이라는 얘기네. 이렇게. 얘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지금 보면 밑에 있는 것도 x에다 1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인데 분자는 f, f1이잖아. 근데 f1이 0이니까 f0이니까 얘도 0분의 0꼴이 되죠. 그럼 이제 로피탈 정리를 할 건데 limit x가 1로 갈 때 그럼 분모는 미분하면 3x 제곱이고 분자는 전체적으로 합성함수 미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을 해야 되죠. 겉미분 점만 찍으면 되고 f'(fx 그다음 속미분하면 f'(x. 이제 0분의 0꼴이 깨졌으니까 2를 집어넣으면 3분의 f'(f1 그 다음에 곱하기 f'1을 얘기를 하죠. f1이 0이니까 얘는 3분의 f'0 그 다음에 f'1이 3이죠. 그러면 답은 f'0이 돼야 되니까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일단 샌드위치 정리를 할 건데 요 모양을 만들어야 되니까 분자 분모에 x 빼기 1을 이렇게 쓰겠죠. 그럼 x 빼기 1을 쓰면 여기다 x 빼기 1을 쓰면 지금 이쪽에도 x 빼기 1을 써야 되고 똑같이 이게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이제 limit를 달 건데 이제 limit를 이렇게 달면 여기 없었던 는이 생긴다고 그랬지. 근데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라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인 2분의 1에 수렴을 하고 이쪽도 최고차항의 계수 3차항의 계수가 2고 여긴 1이니까 2분의 1에 수렴을 하니까 사이에 껴있는 우리가 구하는 이 답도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이게 합성함수랑 좀 헷갈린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합성함수는 이제 패턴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gx를 찾을 건데 이게 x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첫 번째 정답을 여기다 쓴다고 했죠. 여기 x 여기다가 그럼 이제 1로 마이너스 1로 가는 극한값이 이제 이게 좌우를 해야 되는데 일단 좌극한부터 찾아야 되겠네. 좌우 극한값이 같은지 묻는 거니까 좌극한을 먼저 찾으면 gx가 마이너스 1로는 극한값이 플러스 1이죠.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fx를 쓸 건데 문제는 뭐냐면 위에서부터 다가오면 우극한이고 밑에서부터 다가오면 좌극한을 쓰는 건데 얘는 원래 1이었으니까 이건 극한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함수값 f2를 구하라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함수값 f2를 찾았더니 2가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에 우극한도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 fgx를 이렇게 찾을 건데 마찬가지 limit 쓰고 x가 쓰고 여기 gx를 fx로 고쳐 쓰고 첫 번째 정답을 여기다 써요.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 값이 얘는 2죠. 근데 얘도 원래 2였으니까 위에서부터 다가오고 옆에서 밑에서부터 다가오거나 위에서부터 다가오는 상황이 아니니까 이게 아니고 f2를 구하라는 얘기가 돼. 그럼 f2를 구하면 얘도 2가 되겠네. 그럼 좌우극한 값이 같으니까 기역은 이제 2로 같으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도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자, 니은도 좌우를 해야 되죠. 그럼 좌극한 값은 limit x가 0으로 가는 좌극한 이번에 fgx죠. 그럼 limit 쓰고 x 쓰고 여기 gx를 x로 고쳐 쓰고 gx 첫 번째 답을 여기다 쓰고 그럼 0으로 가는 좌극한 값은 얘도 2죠. 여기가 2인데 얘도 원래부터 2였죠. 따라서 얘는 함수값 f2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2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우극한 값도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 fgx를 찾을 건데 limit 쓰고 x가 쓰고 fx로 고쳐 쓰고 첫 번째 정답 여기다가 0으로 가는 우극한 값이 1이죠. 근데 이게 1보다 큰 숫자에서 1을 향해 오기 때문에 얘는 우극한이 돼야 돼. 위에서부터 다가오면 우극한, 밑에서부터 다가오면 좌극한. 그리고 평행하게 오면 함수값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1에서의 우극한 값을 찾아야 되니까 얘는 답이 1이 되겠네. 따라서 얘랑 얘랑 답이 다르죠. 따라서 니은은 거짓이고, 다음 디귿도 좌우.
이번엔 limit x가 1로 가는 좌극한 gfx예요. Limit x가 쓰고 여기 gx라고 쓰고 fx 첫 번째 정답을 찾고 1로 가는 좌극한은 여기를 보고 해야 되니까 0을 향해 가죠. 근데 얘도 위에서부터 다가오고 있으니까 우극한 값을 찾아야 돼. 0에서의 우극한 값은 gx는 2가 되겠네. 이미 얘는 틀려 있죠. 이걸 잘못 썼나? 아, 0에서 우극한 값을 써야 되는데 자극한 값을 쓰고 있어. 다시 0에서의 우극한 값을 써야 되니까 우극한 이렇게 하니까 답이 1이죠. 1. 다음에 limit x가 1로 가는 우극한, 그 다음에 gfx를 찾을 건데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Limit x가 그 다음에 gx 쓰고 첫 번째 정답 여기다 쓰고 1로 가는 우극한 값은 fx 우극한 값은 얘는 2를 향해 가죠. 얘도 위에서부터 다가오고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플러스 우극한이라고 써야죠. 그러면 gx 1로 가는 우극한 값은 얘니까 얘도 답이 1이 되겠네. 그럼 1, 1로 같으니까 디귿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번. 자, 0분의 0꼴 극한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분자도 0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고, 미분하면 1이고 미분하면 점이니까 f'0이 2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위에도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고, 다음에 미분하면 얘는 1이고 미분하면 점이니까 f'1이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이렇게 수렴을 하려면 fx가 4차식이고 3, 최고차항 계수가 3으로 시작해야 되니까 이렇게 써야 되죠. 3x 4제곱 플러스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4개가 있죠. 그래서 여기 식이 4개가 있죠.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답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문자가 좀 많아서 정리를 하고 시작하고 싶은데, 일단 그러니까 이거를 이 상태로 연립방정식 ABCD 값 찾아도 상관없고, 일단 그냥 막바로 찾아볼까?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D가 0이라는 얘기죠. D는 0이고, 그 다음에 F-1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3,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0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미분하면 F'x가 12x 세제곱 더하기 3ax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가 되죠. Bx, 2bx구나, 2bx. 그러면 f'0은 0 집어넣으면 c니까 얘가 2가 돼야 되죠. c값 찾았죠. 다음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10이고 얘는 플러스 3a 마이너스 2b 더하기 c가 얘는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c가 나왔으니까 c에다 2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고, C에다 2를 집어넣으면 3a 빼기 2b가 플러스 10이 넘어 마이너스 10이 넘어갈 거니까 9가 되겠네. 연립방정식을 풀으니까 두 배를 해서 내려오면 2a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2죠. 더해버리면 a가 7, a가 7이니까 b는 6이 돼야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나는 이거 f1 구하는 거죠. F1. 그러면 fx가 3x 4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7x 세제곱, 그 다음에 6x제곱, c가 2였죠. 플러스 2x 더하기 d는 0. F1 값을 찾으니까 2를 집어넣으면 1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3차 함수고 이제 0을 집어넣으면 0이니까 분자도 0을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죠. 분모가 x제곱 마이너스 x인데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죠. 분모가 2x 마이너스 1, 분자는 f prime x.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분의 f prime 0이 3이니까 결국은 f prime 0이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죠. 다음에 마찬가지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분자도 1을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죠. 그럼 f1 빼기 1이 0이니까 f1이 1이라는 얘기네. 그 다음에 이제 미분을 하면 여기도 2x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f prime x 이렇게 될 테니까 2를 집어넣으면 f prime 1이죠. 그냥 f prime 1이 6이라는 얘기네. 결국 이제 3차 함수 fx 자체가 이렇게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cx 더하기 d 이렇게 되니까 연립방정식 풀어버리면 식이 4개 있으니까 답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F prime x가 3ax제곱 플러스 2bx 더하기 c가 되고, 물론 식을 조금 이제 뭐 다르게 설정해서 뭐 푸는 방법도 있긴 한데 뭐 굳이 이거 뭐 연립방정식 오래 걸리지도 않으니까 0 집어넣으면 d가 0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f prime 0이 3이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c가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f1은 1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인데 c가 마이너스 3이고 d가 0이니까 얘가 f1이 1이 돼야 되죠. 이렇게. 그럼 a 더하기 b가 4란 얘기네. 그 다음 f prime 1은 여기다 1 집어넣는 거니까 3a 플러스 2b 더하기 c, c가 마이너스 3이었죠. 얘가 6이 돼야 되니까 3a 플러스 2b가 9라는 얘기죠. 두 배를 해서 내려오면 2a 플러스 2b가 8이니까 빼면 a가 1이고 a가 1이니까 b가 3이 되죠. 그럼 이제 fx 정리가 됐죠. Fx는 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d는 0이고, 그럼 나는 f2의 값을 찾고 있으니까 8 더하기 12 빼기 6, 그래서 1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 7번은 이게 우함수죠. 그러니까 이게 y축 대칭 우함수가 중요한 거는 이거의 얘가 그러니까 우함수가 될 수 있는 함수들이 짝수차 함수, 그 다음에 상수 함수, 그 다음 코사인 함수밖에 없다는 거죠. 따라서 얘가 지금 fx가 2차 함수가 돼야 되지. 2차 함수가 돼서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돼야 되는데 이거 fx랑 f-x를 하면 a가 0이라는 식이 나와요. 그래서 뭐 이걸 정리를 하든 그러니까 fx랑 f-x랑 비교하면 a가 0이 돼버립니다. 근데 우리가 짝수차하고 상수함수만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얘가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x제곱 더하기 b라고 fx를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이제 fx하고 2x 더하기 1을 쓰래. x제곱 더하기 b가 2x 더하기 1이 돼야 되죠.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1은 0인데 얘가 단 하나의 실근을 갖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완전 제곱이니까 판별식이 0이 돼야 되죠. 그럼 4분의 d를 하면 1 마이너스 ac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b가 2가 되겠네. 그럼 fx는 x제곱 더하기 2가 되는 거죠. 그럼 f3을 구할 거니까 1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1. 8번 점 P가 일단 설정이 되어 있고 t, 루트 t라고 그 다음에 OP의 길이와 요 길이가 OQ의 길이가 같다고 나와 있으니까 OP의 길이가 루트 원점하고 거리니까 t제곱 더하기 t죠. 따라서 점 Q의 좌표는 0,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점 Q의 좌표가 y절편 0, 루트 t제곱 더하기 t. 그 다음에 P의 좌표는 t, 루트 t인데 이제 우리가 구할 거는 직선의 방식 구할 테니까 y 빼기 y는 x 빼기 x를 두 점을 지나가고 있으니까 x 빼기 x, x 빼기 x를 쓰고 여기 기울기를 쓸 건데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죠. 그럼 t분의 루트 t에서 여기서 얘를 뒤에를 빼야 되죠. 루트 t제곱 더하기 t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넘어가면 y는 t분의 루트 t 마이너스 루트 t제곱 더하기 tx, 그 다음에 넘어가면 플러스 t제곱 더하기 t. 나는 OR의 길이를 구할 거야. x절편을 찾고 있는 거죠. Y가 0일 때 x값, y가 0일 때 x값이니까 얘가 넘어가면 다시 넘어가면 얘가 넘어가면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얘를 앞에다 쓰고 쟤를 뒤에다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 얘가 루트 t제곱 더하기 t랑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x는 넘어가면 역수로 넘어갈 거니까 t제곱 더하기 t, 그 다음에 여기는 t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t 루트 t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0을 집어넣으면 0분의 0꼴인데 뭐 로피탈 정리를 하든가 이제 여기 앞에다가 우리가 할 건 이게 x 절편이니까 여기 앞에 limit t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쓸 거란 얘기잖아. 그러면 이거 하기가 귀찮으니 0분의 0꼴 깨기 위해서 유리화를 하겠죠. 유리화를 하면 루트 t제곱 더하기 t 플러스 루트 t를 곱해야 되죠. 분모도 마찬가지 이렇게. 그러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분모가 앞에 제곱에서 뒤에 제곱을 뺄 거니까 t제곱만 남겠죠. 이렇게. 분모가 t제곱만 남고 분자가 얘네들 루트 t의 계수가 있구나. 여기에 얘를 루트 t를 꺼내버리면 이게 좀 복잡하네. 얘를 루트 t를 꺼내버리면 루트 t로 꺼내버리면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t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죠. 여기도 보면 루트 t가 공통인수가 있어서 루트 t를 하나를 밖으로 꺼내버리면 이렇게. 그럼 여기는 루트 t를 꺼냈으니까 루트 t 더하기 1이고 여기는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얘가 t제곱이, 얘가 t니까 얘까지 이렇게 지워지는 거죠. 그럼 남는 건 얘네들만 남았으니까 0을 집어넣으면 1이고 0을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이니까 정답은 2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9번. 일단 Q R의 길이와 BQ의 길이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이제 점들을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P의 좌표가 나와 있죠. A, 1-A제곱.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Y절편이니까 여기가 1이 돼야 되고 0,1이 돼야 되고 얘는 X절편이니까 1,0이고 이쪽은 마이너스 1,0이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요 직선의 식을 먼저 찾아보죠. 요 직선의 식. 요 직선식을 먼저 찾으면 C하고 P를, 그러니까 직선 CP니까 이제 0,1하고 그 다음에 A, 1-A제곱 갖고 해야 되죠. 그럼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여기에서 2를 빼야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A가 기울기네. 그쵸? 마이너스 A가 기울기. 따라서 CP의 직선식은 Y 빼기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X 빼기 X니까 따라서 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얘의 X절편을 찾는 거니까 Y에다 0을 집어넣으면 AX가 1이 돼야 되니까 얘는 A분의 1,0이 되겠네. A분의 1,0 이렇게. 점 Q의 좌표가. 그 다음에 이제 AR의 AP의 직선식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AP의 직선식을 찾으려면 AP 직선을 찾으려면 마이너스 1,0하고 마찬가지로 a, 1 마이너스 a제곱 할 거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되죠. 기울기가 a 플러스 1이고 얘는 얘에서 0을 뺄 거니까 1 마이너스 a제곱이고, 따라서 얘가 1 플러스 a, 1 마이너스 a죠. 얘가 사라지니까 기울기가 1 마이너스 a가 되네. 그럼 요점 갖고 하겠습니다. Y 빼기 y는 기울기가 1 마이너스 a고 그 다음에 x 빼기 x 이렇게. 따라서 y는 1 마이너스 ax 플러스 1 마이너스 a가 되죠. 그러면 아래 좌표는 이게 x값이 a분의 1인 건 맞잖아. 그럼 여기 이제 요 직선하고 만나니까 여기다 이제 a분의 1을 집어넣어야 되지. 그럼 a분의 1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a분의 1 이렇게 될 테니까 공통인수가 1 마이너스 a죠. 1 마이너스 a로 묶으면 a분의 1이랑 1이랑 더해야 되니까 a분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1 플러스. 그러면 얘는 a분의 1 마이너스 a, 1 플러스 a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다 찾았고, 그럼 우리가 찾는 거는 요 부분이니까 BQ의 길이는 x끼리 빼는 거죠. A분의 1에서 2를 빼야 되죠. 그 다음에 QR의 길이, QR의 길이는 y좌표니까 요거 쓰는 거죠. 그리고 QR의 길이는 a분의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a, 1 플러스 a 이렇게. 지금 분모가 여기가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 1 마이너스 a가 되죠. 그럼 번분수 처리를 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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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니까 1 플러스 a만 남겠네. limit a가 뭐 좌극한 우극한은 의미가 없습니다. 1 더하기 a니까 정답이 2가 정답이 되겠군요.